밥 먹었니를 중국어로요. 이게 지금 오해가 많이 쌓인 거에 발음 중에 하나가 你吃饭了吗라고 다들 오해하시잖아요. 근데 쉬, 쉬 아니거든요. 吃입니다, 여러분. 吃 아니죠? 그게 진짜 할 때 그 김주영 선생님께서 그게 진짜 복수니까 할 때 그 치에서 약간 권설음을 좀 추가해 주시면 돼요. 吃吃 알죠? 你吃饭了吗？你吃饭了吗？你吃饭了吗？ 저는 고등학교 때 중국어, 고등학교 가면 제이 외국어 선택하잖아요. 저는 그때 중국어를 선택을 했었죠. 근데 문제는 이것만 할 줄 알고 나머지는 못하고, 중요한 건 원어민과 소통이 전혀 되지가 않아요. 이게 무슨 그죠? 밑빠진 독에 이리 매라 물 부어봤자 이리 매라 부은 물도 없지만은 다 빠져나갔.